어, 미영아. 아니, 우리 나이에 그 취업이 되나? 아따, 야, 뭔 일이고.
아, 장모님, 어쩐 일이세요?
아니, 내 친구가 취업이 됐단다.
예. 아, 연세가 있으신데도 취업되셨네. 어, 축하드려야 되네.
응, 이 인터넷에 딸내미가 알아봐 줘가지고.
예.
나도 젊었을 때는 막 한가득 했는데.
예. 아! 보조금 이십사라는 게 있습니다.
보조금 이십사.
예, 그 보통 보면 기관 일일이 이렇게 다 들어가서 확인해야 되는데 보조금 이십사는 한 번에 보실 수가 있거든요.
아, 진짜 우리 사이는 모르는 게 없네.
<laughs> 검색창에 보조금 이십사를 검색 후 로그인을 하고 서비스 이용 동의에 체크를 하면 나에게 맞는 혜택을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.
아, 이야, 이 로그인만 하면은 나오네.
네,
어. 아, 요거, 요거다, 요거.
볼 수가 있습니다.
신중년 일자리.
오.
혜택도 바로 알 수 있고, 어떻게 하는지도 바로 알 수 있네. 아, 그런데 나처럼 이 핸드폰도 못하고 컴퓨터도 못하는 사람은 어떡하노?
네. 아유, 걱정하지 마세요. 가까운 주민센터로 찾아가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.
어?
가실 때 꼭 신분증을 챙겨 가셔야 돼요.
신분증.
정부, 지자체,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삼백여 종의 서비스를 한 곳에! 현재 받고 있고 향후 받을 수 있는 각종 혜택을 한눈에! 나에게 맞는 혜택을 확인하고 바로 신청까지 한 번에!
이 자격증도 한 열 개 다 챙겨가야 되겠다. 열 개, 열 개.
네. 근데 장모님은 가지고 있는 기술이 뭡니까?
자네는 알 거 없네.